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존귀한 자로 여겨주시면서 새로운 날을 맞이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영원히 주님 앞에 서 있게 하셔서 구원받은 자임을 세상이 알게 하옵소서. 밝은 마음으로 살게 하사 주변에 환한 은혜를 나누게 하옵소서. 화평의 영혼으로 살게 하사 평화의 사도로 다니게 하옵소서. 구별된 생각으로 살게 하사 경건한 능력을 보이게 하옵소서. 자긍심의 영혼이 되게 하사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일평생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백성으로 세상을 섬기는 쓰임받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도 일어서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시고 병원에서 치료받으시고 또 여러 가지 치료 후에 가료하시고 진찰받으시고 재활훈련 받으시는 모든 시간들 하나하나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주님의 돌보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거룩한 능력이 임하는 복된 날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부위 부위마다 성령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깨끗이 물러가게 도와주시고 온전케 되게 하소서. 잘못된 부분들이 싹 사라지게 해주셔서 안정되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소망의 손길로, 회복의 손길로, 나아짐의 손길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식구들 붙잡아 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힘 주시고 희망 주시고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녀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서 있게 하옵소서. 어떤 시간 역할을 감당하든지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진리의 굳건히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영광 돌려드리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무럭무럭 예수님 믿고 자라면서 하나님 떠나지 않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평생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셔서 공부할 때 집중하게 하시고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경험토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자른 것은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과 통찰력과 인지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하나 공부할 때에 기쁜 마음으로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들이, 결실들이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책에 우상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이 책을 넘어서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공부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장성한 자녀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지게 하시고 문이 열리게 하시고 마음껏 쓰임받는 기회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복된 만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교제, 은혜의 교제가 우리 귀한 장성한 자녀들에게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이 땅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기회를 소중히 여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등불로 살아가는 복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감사함으로 모든 역할들 감당하며 독립한 세대들이 늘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쓰임받는 복 있는 인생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일터 주 앞에 내어 맡깁니다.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더 뿌리가 깊어지게 하소서, 확장되게 하시고 더 앞으로 나아가는 발전하는 일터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비전을 갖게 하옵소서. 이 비전을 가지고 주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고 열정을 갖게 하소서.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문이 열렸을 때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 가면서 담대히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맺히는 일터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어려움이 생겼을지라도 넉넉하게 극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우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한 손길로 인도하심에 어려움은 이겨낼 뿐만 아니라 이 어려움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주신 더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오늘도 굳건히 세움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한 것 도전할 때마다 문이 열리게 도와주셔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터가 어떤 것인지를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고 존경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일터들이 계속 진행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셔서 오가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감사함으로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나라 대한민국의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말씀 위에 세워지는 교회, 복음이 넘쳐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대한민국 교회들이 복음, 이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온전히 전하게 도와주시어서 말씀의 교회, 진리가 넘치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늘 중보하며 기도할 때마다 이 기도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셔서 하나님, 저희 백성들이 좋은 우리 영적 지도자들을 통해서 힘을 얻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맡겨진 역할을 감당하는 대한민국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최전선에 하나님을 믿는 교회들이 그리고 교회의 지도자들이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오늘도 밝은 햇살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따뜻함이 있게 하시고 감사함이 있게 하시고 기쁨이 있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복이 있게 해주셔서 오늘도 봄날의 햇살이 우리 성도들 영혼 속에 가득 임하여 주셔서 주님을 마음껏 영화롭게 하는 데 쓰임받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잠언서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오늘은 두 번째 실망감에 대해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이 극복하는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영국의 존 크러쉬라는 유명한 작가가 있습니다. 한 세대 전 사람인데요. 에드가 앨런 포라는 유명한 탐정 추리소설가 있지 않습니까? 이 에드가 앨런 포와 존 크러쉬가 추리소설계의 양대 산맥입니다. 그런데 이 존 크러쉬는 많은 사람들에게 좀 늦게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 이유가 그의 필명, 그러니까 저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필명이 무려 스물여덟 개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존 크러쉬라는 이름을 쓴 게 아니라 다른 이름, 다른 이름, 다른 이름 이렇게 해서 스물여덟 개 이름으로 계속 글을 써낸 겁니다. 그가 쓴 글이 육백 권이 넘는데 자주 이름을 바꿔서 썼기 때문에 책은 유명한데 작가는 나중에 유명해진 그러한 경우입니다. 이렇게 그가 필명을 바꾸게 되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그는 무명 작가였습니다. 출판사에 책을 보내서 이거 좀 출판하면 어떻습니까? 라고 문의를 하면 다 거절했다고 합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칠백오십 번이 넘는다고 합니다. 칠백오십 번. 엄청난 숫자로 거절당한 겁니다. 얼마나 상심이 컸겠습니까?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마다 그는 자기 글을 다시 한번 꼼꼼히 읽었답니다. 그래서 뭐가 문제지? 왜 이 출판업자는 이 책을 안 내려고 하지? 그러면서 하나하나씩 읽으면서 수정도 하고 때로는 이 부분을 과감히 빼버리기도 하고 또 새로운 것도 집어넣기도 하고 이러면서 책을 완성도를 높였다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 내가 내 돈으로 한번 칠-, 출판을 해보자. 그래서 빚을 얻어서, 빚을 얻어서, 얻어서 출판을 했는데 그 이름을 고든이라고 해서 출판을 했답니다. 그게 큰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글 쓸 때마다 이름을 계속 바꿔서 새로운 형태의 글을 쓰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던 유명 작가의 반열에 들어가게 됩니다. 봄이 되면 각종 실외 운동 경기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축구, 야구 등 프로 경기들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야구 팬들이 가장 열광하는 그 야구 시리즈가 미국의 메이저 리그입니다. 세계 각국의 뭐 내노라하는 대표급 선수들이 다 메이저 리그에 들어와서 한 팀을 이루어서 일 년에 백육십 경기를 넘게 경기에 참여하게 됩니다. 백육십 경기. 야구라는 게 한번 시작이 되면 최소 두 시간 반 이상은 합니다. 이게 밤 뭐 열두 시, 열한 시 반 이, 이, 이 전까지는 끝내야 되는 것만 있지 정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최소 두 시간 반 이상입니다. 근데 이런 경기를 매일, 그것도 미국이란 나라가 크니까 동부에서 서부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일 년 동안 치르는 겁니다. 백육십 경기를 치르는 것 자체가 대단한 체력 싸움입니다. 야구는 치고 달리기인데 이 치고 달리기 할 때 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걸 타율이라 그러는데 타율이 삼 할이면 상위 이 퍼센트 안에 들어간답니다. 삼 할이다 그러면은 열 번 타석에 들어갔을 때 세 번만 치고 나가면 상위 이 퍼센트랍니다. 우리는 열 번 중에 한 일곱, 여덟 번은 치겠지 생각을 하는데 일곱, 여덟 번을 못 치고 세 번만, 세 번만 치면 그 사람은 그 운동 메이저리그에서 최고의 타자로 존경을 받는다는 겁니다. 존 크러쉬 이야기도 그렇고 운동 경기 중에서 야구 이야기도 그렇고 백이면 백 다 성공할 수 없습니다. 열이면 열, 우리는 언제나 실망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실망할 때가 훨씬 많은 겁니다. 넘어질 때가 훨씬 많은 겁니다. 내 일이 안 될 때가 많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신앙인은 이 넘어졌을 때 어떤 형태로 일어나야 되는지 그가 인간의 의인인지 악인인지를 구별해주는 근거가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신앙인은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완전히 다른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쁜 생각, 나쁜 말, 나쁜 행동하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생각하고, 좋은 생각, 선한 행동, 좋은 말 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도덕적인 기준으로 따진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의인과 악인은 다릅니다. 오늘 신앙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깨우쳐 주신 이 하나님의 뜻을 소개해 주면서 의인과 악인의 이 결정적인 차이를, 그 정체성을 우리들에게 소개해 줍니다. 인간은 행위로는 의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죄성이 있고 때문에 이 죄성이 끊임없이 잘못된 생각, 잘못된 행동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그냥 모두 의인이 될 수 없다. 이게 성경에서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어떤 탐욕, 편견, 오해, 부정, 불의, 다양한 모습들로 계속 밖으로 표출이 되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서도 우리 지혜자가 그 사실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악인이라는 게 잘못된 행동 하나 했다고 악인이고, 좋은 일 한 번 했다고 의인이고, 그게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신앙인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을 가지고 우리는 인간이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다, 얼마든지 부족할 수 있다, 이것을 전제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넘어졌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다시 일어나는 사람, 의인이다. 악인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멀리하고 외면하고 거부하기 때문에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없다 설명합니다. 결국 신앙인이 다양한 이유로 실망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반응하느냐, 어떻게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이 의인의 모습이냐, 악인의 모습이냐를 분별할 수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소개해 줍니다. 다른 표현으로 실망을 안 한 사람이 의인이 아니라 실망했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다시 일어나는 사람, 그 사람이 의인이다 알려주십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큰 징책을 얻었습니다. 이후 인류는 쉽지 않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땅을 태어나면서 참 쉽지 않은, 때로는 어려운 일도 당하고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자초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세상도 그렇게 어려워졌습니다. 아름다운 꽃 옆에 가시덤불이 자라게 되었습니다. 풍성한 곡식들 안에 잡초, 가라지도 풍성하게 자라게 됩니다. 시커먼 먹구름은 아름다운 햇빛을 가리고 있습니다. 거대한 폭풍우는 잔잔한 푸른 바다를 집어삼키고 뒤집어 엎기도 합니다. 이게 다 인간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하신 이 결과들의 모습입니다. 실망, 당연히 인간에게 나타나는 겁니다. 실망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인생을 어둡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실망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비록 죄성 때문에 실망감을 가질 수 있지만 실망에 연연해 하지 말아야 합니다. 불쌍하다고 나에 대해서 연민하지 말아야 합니다. 실망하는 나를 보면서 그래, 네가 어쩔 수 없지 그러면서 스스로 연민하는 그러한 시간은 빨리 빨리 버려야 합니다. 신앙인은 실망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실망 힘든 시간입니다. 하지만 실망을 통해서 우리 신앙인들은 영적인 우선순위를 재조정할 수 있습니다. 누구를 믿어야 하고 누구를 붙잡아야 되고 무엇은 버려야 되고 무엇은 포기해야 되는지 진짜 깨닫게 되면서 내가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야겠다 결심도 하게 만듭니다. 실망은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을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실망할 때 인격이 나타납니다. 실망했다고 화내고 공격하고 참지 못하고 욕하고 원망하면 그는 더는 성숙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반대로 실망했지만 하나님 안에서 내 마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잘못된 부분은 수정하고 온전치 못한 부분은 과감히 버리고 해답을 어떻게 해야 내가 찾을 수 있을까 계속 하나님과 함께 생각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면 그의 인격은 그 실망을 통해서 더 성숙하게 만들게 됩니다. 하나님은 또 다른 기회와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실망했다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은혜 안 줘, 너 내가 너한테 사랑 못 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실망하는 거 주님께서도 아시지만 우리가 그 실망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다시 인격성을 회복하게 하시면서 앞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성숙함을 갖게 하십니다. 어떤 이는 실망을 받았을 때 걸림돌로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실망을 디딤돌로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신앙인은 반드시 후자가 되어야 합니다. 얼마든지 실망할 수 있지만 이 실망을 통해서 한 단계 더 올라가는, 하나님과 함께 앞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신앙인은 실망스러운 일들을 하나님이 나를 테스트하는, 나를 좀 이렇게 더 연단시키는 시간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테스트, 연단은 나를 무너뜨리고 나를 잘못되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더 굳게 세우시고 나를 더 온전케 하시고 더 발전하는 삶을, 더 온전한 성숙한 삶을 살게 만드시는 시간이다. 이걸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모든 일에 무감각해지기도 하고요. 때로 좀 무의미해지기도 할 때도 있고요. 무관심해질 때도 있고 습관에 젖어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무관심이나 무의미한 것을 좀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한테 실망을 생기게 만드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망을 딱 생겼을 때, 아, 지금 하나님이 나한테 연단하시는구나. 나를 깨우시는구나. 내 영혼을 새롭게 하시려고 하는 거구나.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구나. 이 실망을 통해서 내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으라고 하시는구나. 이 실망을 선한 도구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실망은 필요 없는 것을 제거도 하게 만듭니다.
진짜 필요한 것을 붙잡게 만들고 그동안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아, 이게 별거 아니었구나, 이게 나를 도움 주지 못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그걸 과감히 버리기도 하고 잘라내기도 하고 때로는 인생의 무게를 좀 더 가볍게 만드는 그러한 삶을 살게도 하십니다. 이에 신앙인은 실망했을 때 넘어진 상태로 그냥 누워있으면 안 됩니다. 오늘 신앙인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준 것처럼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주님 붙잡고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일곱 번 넘어졌을지라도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 의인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의인이다. 나는 실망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 실망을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고 하나님의 손 붙잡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이 생각, 우리를 경건하게 하면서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살아가게 하는 놀라운 복의 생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일곱 번 실망할지라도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의인은 주님 붙잡고 일어난다 하셨사오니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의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생각, 잘못된 습관 때문에 무너져 있고 넘어져 있고 누워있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 손 붙잡고 다시 힘차게 일어나며 하나님 주신 거룩한 뜻과 열정을 가지고 앞을 향해 오늘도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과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